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1년 계약하고 묵시적 갱신을 주장하면 2년 더 거주할 수 있나요? 주택을 1년 임대차 계약하고 거주하다가 1년이 지나서 묵시적 갱신이 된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임대인이 갑자기 최초 계약일로부터 최단 존속기간인 2년이 경과하면 계약갱신을 하지 않겠다는 내용을 통지해 왔습니다. 이 경우 최초 계약기간 1년이 지나서 묵시적 갱신이 되었으므로 최단 존속기간 2년이 연장된 것으로 봐서 2년을 더 거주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먼저 대법원 판례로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대법원 96-5551 판결 내용을 보면요. 임차인이 주임법 제4조 제1항의 적용을 배제하고 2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 기한이 만료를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임차인 스스로 그 약정 임대차 기한이 만료되어 임대차가 종료되었음을 이유로 그 종료에 터잡아 임차보증금 반환채권 등의 권리를 행사하는 경우에 한정되고, 임차인이 2년 미만이 약정 임대차 기한이 만료되고 다시 임대차가 묵시적 갱신되었다는 이유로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제1항 제4조 제1항에 따른 새로운 2년간의 임대차의 존속을 주장하는 경우까지 주임법이 보장하고 있는 기간보다 짧은 약정임대차 기한을 주장할 수 없다라고 판결하여 최단 존속기간 2년만을 인정하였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두 가지 정도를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임차인의 주장이죠. 임차인은 주택임대차법 제4조 제1항에 따라서 2년 미만으로 정했거나 기간이 정함이 없는 임대차 계약기간 같은 경우는 이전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또는 종전 계약기간인 1년만을 주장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대법원 판례는 임차인이 이렇게 최단 기간인 2년을 주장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약 해지하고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행사하는 경우에는 애당초 약정한 계약기간 1년을 주장하고 계약을 해지하면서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가 있겠지만, 임차인이 묵시적 갱신을 주장하려면 최단 존속기간 2년이 지나서 묵시적 갱신을 주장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임대차 3법에 따라서 계약갱신 요건에 의해서 임차인이 주장했을 때는 어떨까? 이러한 경우라면 또 다른 두 가지 사례에서 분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기 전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는 것이죠. 이럴 때라면 임대인은 실거주를 목적으로 계약갱신을 거주할 수 있는데, 실거주 목적이 아니하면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이 받아서 총 4년을 거주할 수가 있는 거죠. 최초의 최단 존속기간 2년에다가 추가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에 따라서 2년이 연장이 되는 것이요.
이번에는 2년이 묵시적 갱신돼서 또다시 2년이 계약기간이 연장이 되고 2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달 사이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했다 하면 또다시 2년이 연장이 되므로 최종 6년을 거주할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계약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달 전 사이에 임대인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는 것은 추가로 말씀드립니다. 최초 임차일로부터 2년이 경과되면, 임차인 같은 경우는 1년 계약했지만 최단 존속기간 2년이 경과되면 이런 뜻이죠. 주임법 제4조 제1항에 의하여 기간이 만료되는 것으로 임차인 주장처럼 최초 약정임대차 기간 1년, 묵시적 갱신으로 연장된 2년 해서 총 3년을 연장돼서 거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에 반해서 상가임대차보호법에서 묵시적 갱신이 되면 주택과 좀 다르게 종전 계약기간이 3년, 2년, 1년이더라도 상관없이 계약기간이 1년으로 갱신됩니다. 주택은 주임법에서 묵시적 갱신기간에 대해 정함이 없고 최단 존속기간 2년으로 정하고 있는데 반해서 상가는 상위법에서 묵시적 갱신기간을 1년으로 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상가 임차인이 묵시적 갱신기간이 1년이더라도 계약갱신 요건 10년 동안 임대차 계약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주의할 점은 상가 임차인은 환산보증 범위 내에 있는 임차인은 묵시적 갱신이나 계약갱신 모두 다 계약갱신이 인정이 돼서 10년 동안 보호를 받을 수 있지만 환산보증 초과되는 임차인 같은 경우는 묵시적 갱신을 인정하지 않고 계약갱신만 인정이 된다는 것이죠. 만일 환산보증 초과되는 임차인이 묵시적 갱신을 주장을 한다 그러면 민법 639조에 의한 묵시적 갱신에 대해서 이러한 경우 임대인, 임차인 모두가 다 계약 해지할 수 있고 임대인이 계약 해지 통지를 하게 되면 6개월 있다 계약 해지 효력이 발생하고 임차인이 계약 해지하면 1개월 있다 계약 해지 효력이 발생하죠. 그래서 결국 환산보증 초과된 사람은 반드시 계약기간 만료 6개월부터 한 달 전 사이에 반드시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해야 된다는 것이 환산보증 범위 내에 있는 사람하고 초과되는 사람의 차이점이라는 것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